섈로우 씨는 일 인에서 사 인까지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베스트 인원은 삼 인, 난이도는 이 점 일일입니다. 호주 북동쪽 해안을 따라 펼쳐져 있는 산호초지대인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는 우주에서도 보일 만큼 거대한 구조물인데요. 플레이어들은 이곳을 터전으로 삼고 살아가는 해양생물들을 만나게 됩니다. 다양한 해양생물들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바다를 더욱 아름다운 생태계로 만들어보세요. 게임의 승리 조건은 가장 높은 점수를 얻는 것이며 점수 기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세팅해볼게요. 모든 산호 타일을 산호주머니에 넣고 잘 섞습니다. 물고기는 색깔별로 이 인이라면 열 마리씩, 삼 인이라면 다섯 마리씩 제거하고 남은 물고기를 물고기 주머니에 넣고 잘 섞어주세요. 룰북의 해양동물 타일 준비 가이드를 참고하여 이번 게임에서 사용할 해양동물 타일 열 종을 선택합니다. 종류별로 이 인이라면 두 개씩, 삼 인이라면 세 개씩, 사 인이라면 네 개 전부를 가져와 해양동물 주머니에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제 산호주머니에서 산호타일 다섯 개를 뽑아 앞면으로 펼치고 물고기 주머니에서 물고기 다섯 마리를 뽑아 각 산호타일 아래에 한 마리씩 놓고 해양동물 주머니에서 해양동물 타일 다섯 개를 뽑아 각 물고기 아래에 앞면으로 펼칩니다. 이곳을 선택지라고 불러요. 파란색 생태계 카드와 주황색 생태계 카드 더미에서 각각 한 장씩 무작위로 뽑아 공개합니다. 각자 개인판과 소라 다섯 개를 가져오세요. 소라 두 개는 개인판 위에 사용할 수 있는 소라칸에 놓고 세 개는 밖에 놓습니다. 가장 최근에 바다에서 물고기를 본 플레이어가 선플레이어가 돼요. 선플레이어의 오른쪽 플레이어부터 반시계 방향 순서대로 선택지에서 해양동물 타일을 한 개씩 가져와 개인판에 원하는 칸에 배치합니다. 모두 해양동물 타일을 배치했다면 다시 빈칸을 채워주세요. 세팅이 끝났습니다. 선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 순서대로 차례를 진행하며 자기 차례는 삼 단계로 나뉩니다. 일 단계 선택. 선택지에서 물고기 한 마리를 선택하고 해당 물고기와 짝을 이루는 산호 타일이나 해양동물 타일 한 개를 선택합니다. 타일과 물고기를 선택하기 전에 산호 선택지에 같은 색깔의 산호 타일이 네 개 이상 있거나 물고기 선택지에 같은 색깔의 물고기가 네 마리 이상 있다면 해당 선택지를 교체할 수 있어요. 교체하기로 했다면 해당 선택지에 포함된 물고기 다섯 마리나 타일 다섯 개를 모두 버리고 주머니에서 새로 다섯 개를 뽑아 선택지를 채웁니다. 그리고 버린 물고기나 타일을 주머니에 다시 넣어주세요. 타일과 물고기를 선택하기 전에 소라 한 개를 사용하면 두 가지 중 하나를 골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원하는 선택지 하나를 교체합니다. 소라가 충분히 있다면 여러 번 교체해도 돼요. 교체 방법은 동일합니다. 두 번째, 규칙을 따르지 않고 원하는 타일 한 개와 원하는 물고기 한 마리를 자유롭게 선택합니다. 타일 두 개나 물고기 두 마리를 선택할 수는 없어요. 이 단계, 배치. 선택한 타일과 물고기를 원하는 순서대로 개인판에 배치합니다. 이때 타일은 반드시 기존 타일과 이웃하도록 배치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이웃하다는 것은 면이나 꼭지점을 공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원하는 방향으로 자유롭게 돌려서 배치해도 돼요. 물고기는 이미 배치된 타일을 둘러싼 물방울 위에만 배치할 수 있습니다. 물방울마다 한 마리씩만 배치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삼 단계, 완성. 타일의 완성 조건을 만족했다면 해당 타일을 뒤집어 완성된 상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타일을 완성할 때마다 소라 한 개를 받아요. 완성 조건을 만족했다면 차례가 끝나기 전에 반드시 완성해야 합니다. 동시에 여러 개의 산호 타일을 완성했다면 원하는 순서대로 진행하면 돼요. 완성한 타일이 없다면 이 단계는 건너뜁니다. 첫 번째, 산호 타일. 산호 타일의 모서리 색깔과 동일한 물고기가 인접한 곳에 모두 배치됐다면 해당 산호 타일이 완성돼요. 완성된 산호 타일을 뒷면으로 뒤집고 완성하는 데 사용된 물고기 중 한 마리를 골라 해당 산호 타일 위에 놓고 소라 한 개를 받습니다. 어떤 물고기를 놓느냐에 따라 콤보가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완성한 산호 타일 위에 놓인 물고기는 완성된 물고기라고 부르며 다른 산호 타일을 완성하는 데 사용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해양동물 타일. 해양동물 타일에 표시된 조건을 만족하는 산호 타일이나 물고기가 개인판에 존재한다면 해당 해양동물 타일이 완성됩니다. 똑같이 뒷면으로 뒤집고 소라 한 개를 받으세요.
조건은 대부분 완성된 산호 타일이나 완성된 물고기가 특정 위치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산호 타일이나 물고기를 여러 개의 해양동물 타일 조건에 사용할 수 있어요. 자기 차례 도중 원한다면 소라 두 개를 사용하여 물방울 위에 있는 물고기를 다른 물방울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소라만 충분하다면 여러 번 해도 되며 이때도 기본 배치 규칙은 지켜야 해요. 소라는 최대 다섯 개까지만 보유할 수 있습니다. 자기 차례가 끝나면 선택지의 빈 공간을 주머니에서 뽑아 채워주세요. 이때 해양동물 타일을 보충해야 하는데 주머니가 비었다면 그 자리도 산호 타일로 채웁니다. 이제부턴 더 이상 해양동물 선택지를 교체할 수 없어요. 각 플레이어의 바다에 빈칸이 네 개 남으면 게임이 종료되고 점수 계산을 시작합니다. 생태계 카드에 표시된 조건을 충족한 만큼 점수를 얻고 완성한 타일과 미완성 해양동물 타일의 점수를 윗줄부터 차례대로 계산하세요. 완성한 서로 다른 해양동물 타일 종류마다 이 점, 미완성 물고기는 각각 인접한 완성된 산호 타일 한 개당 일 점, 모두 더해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며 동점이라면 남아있는 소라가 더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해양동물 타일별 완성 조건, 생태계 카드의 자세한 내용은 룰북을 참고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제작을 원하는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